안녕하세요. 누구나 배우기 쉬운 통기타입니다. 드디어 초급용-2편 악보집이 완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요 초급용-2편 악보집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수록곡은 화면 오른쪽에 목록을 보시면 등대지기부터 시작을 해서 두개의 작은 별까지 15곡을 수록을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요 악보집을 만들 때 뮤직 파일을 구매를 해서 만들고 있는데요. 보시다시피 겉표면이 플라스틱으로 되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가운데는 스프링철로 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게 악보를 펴놓고 보시기가 좀 편리해서 요걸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뮤직 파일의 내부를 보시면은 그 악보를 넣는 그 방법이 위아래 띠지, 비닐 띠지에다가 이렇게 악보를 넣어서 사용을 하게 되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또 빛반사가 없기 때문에 보시기가 좀 편리하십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번 초급용-2편부터는요, 가사하고 코드의 글씨를 조금 더 크게 해서 보시기가 편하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 해서 초급용-2편 악보집에 대해서 쭉 살펴봤고요. 자, 요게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문자로 초급용-2편 악보 주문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폰 번호는 아래에 나와져 있고요. 가격은 15,000원입니다. 그리고 혹시 기존 악보 초급 1편이나 중급 1편을 같이 주문하시게 되면은 택배비가 절감이 됩니다. 그래서 두 권을 하시게 되면은 30,000원이 아니라 26,000원, 그리고 세 권을 하시게 되면 45,000원이 아니라 37,000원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악보집에 나와 있는 노래의 강좌를 빨리 찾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누배쉬통 유튜브의 홈인데요. 홈에 보시면 추천이 있고 동영상이 있는데, 요 동영상에서 해당되는 노래를 찾으려면 좀 찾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. 왜냐하면 스케일 연습이라든가 중급 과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섞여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요거를 빨리 찾는 방법은 재생 목록으로 가셔서 여기 홈 옆에서 오른쪽으로 쭉 보시면 재생 목록이 있거든요. 자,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은 각각 분야별로 이렇게 좀 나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초보자를 위한 강의 영상 모음 요거를 누르시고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제일 첫 번째 했던 강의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. 오른쪽에 보시면은 그래서 여기 1강-1은 요게 초급 1편 악보집이 되고요. 자, 2편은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보시면은 여기 17번, 저는 여기 17번이네요. 그래서 여기 등대지기라고 나와 있죠. 여기부터가 초급 2편 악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 밑으로 하나씩 쭉 내리시면은 요 순서대로 해서 맨 마지막 두개의 작은 별까지 이렇게 동영상을 차례대로 찾아서 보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초급용 2편 악보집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